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은 한강 사망 의대생 진실을 밝히기 위해 고손정민의 아버지에게 많은 돈 후원했다. 새로운 발견, 경찰 측은 이것을 숨겼다. 청와대에게 청원 제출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정동원의 아빠는 고손정민의 가족이 손정민 씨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밝히도록 돕기 위해 손정민 씨의 가족에게 많은 돈을 주었다. 현재 이 사건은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서울 반포 한강공원에서 술을 마신 뒤 잠이 들었다가 실종된 후 닷새 만에 숨진 채 발견된 대학생 손정민 씨 사건 관련 손 씨와 함께 술을 마신 친구 A씨가 분실한 휴대전화를 찾고 있는 민간 수색팀이 한강 인근에서 또 다른 아이폰을 발견한 것으로 전해졌다. 오일 헤럴드 경팀은 민간 수색팀이 한 시민의 제보로 손 씨가 숨진 채 발견된 한강 인근에서 또 다른 아이폰을 확보했다고 보도했다. 보도 내용을 보면 민간 수색팀 아톰의 김영호 팀장은 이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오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께 젊은 부부가 한강 인근에서 확보한 아이폰을 아톰팀에 인계했다면서 이 휴대전화를 육 일 정민 씨 아버지에게 전달할 예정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수색팀은 앞서 발견된 아이폰처럼 경찰에 미리 주지 않고 민간 포렌식을 먼저 하고 이후에 경찰의 수사가 가능하도록 넘길 예정이라고도 했다. 앞서 지난 사 일 사고 현장 인근에서 아이폰 한 대가 발견됐지만 경찰은 확인 결과 A씨의 것이 아니라고 밝힌 바 있다. A씨 휴대전화는 손씨가 실종된 현장 주변에서 발견되지 않았고 지난달 삼십 일 손씨가 숨진 채 발견됐을 당시 소지품에도 없었다. A씨는 손씨가 실종되던 날 오전 세 시 삼십 분께 휴대전화로 자신의 부모와 타고 경찰에 진술했는데 이후 손씨의 휴대전화를 들고 귀가한 것으로 전해졌다. 현재 경찰은 실족사와 타살 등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손씨의 사망 원인과 사건 경위 등을 파악하는 데 수사력을 모으고 있다. 손씨는 서울 반포 한강공원에서 실종된 지 오 일 만인 지난달 삼십 일 숨진 채 발견됐다. 발견 당시 손씨 왼쪽 귀 뒷부분에는 손가락 두 마디 크기의 자상이 두 개 발견됐는데 이와 관련 국과수는 지난 일 일 시신의 부패가 진행돼 육안으로는 정확한 사인을 알 수 없다는 일 차 구두 소견을 했다. 경찰 관계자는 이 상처에 대해 몸에 난 상처들은 물길에 부딪힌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면서도 다만 정확한 사망 경위는 국과수의 공식 부검 결과 등을 토대로 조사할 것이라고 했다. 국과수의 감정 결과는 이 주 이상 걸릴 전망이다.
한편 손 씨의 장례 절차는 마무리됐다. 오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께 서초구 서울성모병원에서 유족들과 고인의 친구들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발인 등 장례 절차가 진행됐다. 조문객들이 헌화를 마친 뒤 손 씨의 관은 병원을 출발해 인근 잠원동 성당으로 이동했다. 손 씨의 아버지는 친구들이 운구하는 관을 쓰다듬었고 어머니는 오열했다. 관이 성당에 도착한 뒤 장례 미사가 진행됐다. 손 씨의 친구는 조사에서 정민이는 남을 위해 마음을 쓰는 좋은 친구였다며 슬픔을 표현했다. 손 씨의 아버지는 친구들이 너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빠는 들었다. 내가 그런 놈을 얻으려고 살았다며 나는 늘 내가 선물이라고 생각했다. 내가 우리 가족에게 왔던 시간이 짧은데 넌 참 많은 것을 줬고 인생이 살만하다는 것을 알려줬다고 했다. 아울러 정민 씨 죽음의 진실을 밝혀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삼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은 것에 대해선 그런 성원이 없었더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다. 일면식도 없는데 장례식장에 와주신 분, 오늘 장지까지 와주신 분들이 있다. 감사하다고 말했다. 이어 다만 현실은 안 바뀌어 있다. 제 아들은 죽었다. 딱 하나 아들이 어떻게 한강에 들어갔는지 세 시 삼십 분과 네 시 삼십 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만 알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했다.